아. <laughs> 서로 서로 덱이 똑같아요.
아하. 이야. 아, 그러네요.
<laughs>
아니 멀티 독화살에다가 아,
플라즈마 들어가
예.
아예 똑같죠?
있고. 야. 그리고 페이커 선수 피하는 거.
오!
오!
오.
오!
와, 무빙 좋아요.
와, 무빙이 전설이에요.
네. 공세주가 어,
어? 오!
끌렸어요.
와!
와!
너무 많이 맞았어요.
근데 이거거든요. 저 덱은 아이고 아파라.
네. 아, 여기도 가요,
이번에 대거스킬
역공 역공 역공
여기.
피해요?
어, 너무
피해요?
역공. 와, 다 피해요.
어, 다 피해요, 다 피해요.
와!
우와, 다 피했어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플레이하고 있네요, 진짜.
대박!
맞았으면 가, 네, 맞았으면 갔죠, 저거는.
와.
맞아요.
어, 끌었죠?
끌었어요!
와!
와!
한 방에 둘. 진짜 할만한 어 비슷합니다.
이러면 한방 싸움이에요.
네.
근데 그래도 아, 둘.
아, 끌렸어요!
야, 이피! 일타 이피!
아, 똑같은 패턴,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갔어요.
사실 학습 따라가야죠, 이거.
맞아요. 스킬을 서로 알고 있잖아요.
예.
어? 어, 유성!
불새 날리고
낙내.
아, 낙뢰!
아, 낙내. 마음에 들 것 같은데요?
자판 가동, 가둬놓고!
그래서 아!
자, 피하기, 피하기, 무빙.
으! 와! 와우.
아!
누가 봐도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맞아요.
맞습니다.
아, 이제 기다리다 맞아준 다음에 이렇게 이거 어떻게 피해요?
졸기 갑니다.
어떻게 피해요?
끝나기 일보 직전!
아,
야,
지지가 이 대 영! 이가 없어요.
한 점 따라갈 만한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이번에 보여주나요?
야, 어!
어, 불새.
한 번 더.
여기서!
와, 이거죠.
야, 이거는 오히려 장파를 잘 뺐네요.
네, 슬슬 여기서 아, 하지만
가동 이후에 갑니다.
자, 자, 박병!
와, 방벽으로 와, 큰일 났어요.
아!
아!
퍼펙트 역스윕. 으,
넘어왔거든요, 턴 자체가.
이제 갑니다.
가동 올라가고요.
자,
갑니다.
지금 아하, 역스윕.
갑니다! 퍼펙트 역스윕!